안녕하십니까. Chorok-TV의 최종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리나라 천연기념물을 보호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철새 도래지 주남저수지에 가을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었습니다. 입동이 지나 소설이 다가오자 북녘에서 겨울을 나기 위해 철새들이 대거 몰려오고 있습니다. 큰고니 가족이 도착한 이곳은 수많은 겨울 철새들이 먼저 도착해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Chorok-TV의 생태 이야기는 겨울진객 큰고니의 단풍여행입니다. 이곳 주남저수지는 우리나라 최남단에 위치하고 있어 따뜻한 기후, 풍부한 먹이, 그리고 안전한 잠자리가 있어 철새들에게 최고의 겨울 보금자리입니다. 지난 시월 말부터 이곳에는 큰고니 수백 마리가 날아와 본격적인 월동이 시작되었습니다. 부지런한 큰고니 가족이 아침 일찍 잠을 깨고 어미가 고개를 까딱거리며 신호를 보내자 일제히 수면을 박차고 날아올라 먹이를 찾아 날아갑니다. 저렇게 큰 덩치를 가진 녀석이 날아오는 모습은 마치 대형 여객기가 이륙하는 모습과 같아 늘 볼 때마다 경이롭습니다. 큰고니는 유라시아 대륙 북부 아이슬란드에서 번식하고 유럽, 카스피해 주변, 중국 동부, 일본, 우리나라 등에서 겨울을 납니다. 몸 길이가 백사십 센티미터나 되는 대형 수금류로 약 사천에서 칠천 마리가 우리나라에서 월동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큰고니 무리 중 부리 기부가 노란색이고 몸 전체가 흰색인 녀석은 어미이고, 부리 기부가 흰색이고 몸 전체가 회색빛이 도는 녀석은 올해 태어난 새끼입니다. 올해는 예전에 비해 일찍 찾아온 큰고니들이 아름다운 단풍을 배경으로 한가롭게 헤엄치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긴 여행의 피로를 풀기 위해 가족끼리 모여 깃털을 손질하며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큰고니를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기 위해서는 나를 의식하지 않을 때까지 오랫동안 위장을 하고 잠복해서 기다려야 합니다. 새들의 눈높이에 카메라 앵글을 맞추기 위해서는 자세를 낮추고 기다리면 녀석들의 본 모습을 카메라에 담을 수 있습니다. 큰고니는 가족애가 각별하며 보통 어미 두 마리와 올해 태어난 새끼 두세 마리가 한 가족을 이루며 생활합니다. 먹이를 먹는 시간을 빼면 큰고니는 부리를 깃털에 묶고 휴식을 하는데 반드시 가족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어미는 경계 근무를 합니다. 큰고니와 함께 날아온 귀한 겨울 손님 노랑부리 저어새도 주걱처럼 생긴 큰 부리로 깃털을 손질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큰고니와 노랑부리 저어새는 우리나라에서 천연기념물로 지정 보호하고 있는 귀한 겨울철새입니다. 화려했던 단풍은 서리가 내리면서 낙엽을 떨구고 가을은 겨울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큰고니와 단풍이 함께 조화를 이룬 찰나의 순간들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멋진 모델이 되어준 이 녀석들이 올겨울 행복하게 겨울을 나고 이듬해 봄 안전하게 고향으로 돌아가길 기원합니다. 오늘 Chorok-TV의 생태 이야기는 겨울진객 큰고니의 단풍 여행이었습니다.